안녕하세요. 천국은 이런 곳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내 형제와 자매이며 어머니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차량 설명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전국에서 정말 좋은 차, 그리고 가성비 좋은 차, 자, 그런 차만 골라서 추천하고 있는 굿모닝총각들 1년 보증업체입니다. 오늘은 쌍용 G4 렉스턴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아주 멋진 차량들이죠. 저희 매장에 오시면 무려 100대, 정말 많은 매물이 있죠. 자, 이 중에서 진짜 좋은 차만 제가 바로 골라드릴게요. 오늘은 대략 20대 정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대 중에서 20대, 2륜구동, 4륜구동 둘 다 같이 추천드릴게요. 자, 첫 번째 모델 먼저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딜러 전산망이기 때문에 외부에서는 못 봅니다. 그래서 딜러들만 볼 수 있어요. 혹시 멀리 지방에 계시거나 바빠서 매장에 못 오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면 구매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실시간으로 판매 중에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셔도 됩니다. 자, 앞에 있는 바로 이 차량 어떤가요? 일단 디자인 자체가 거의 혁명적이지 않나요? 쌍용차에 있어서 획기적이죠. 그리고 상당히 큽니다, 차가. 여성분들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자, G4 렉스턴 2.2 4륜구동의 유라시아 에디션 18년식이고 9만 킬로 1920만원 이 차량입니다. 9월 13일에 매입했습니다. 매장에 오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렇게 들어온 날짜예요. 성능 점검 볼게요. 오, 매연 5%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는 있을까요? 없습니다. 좋네요, 이 차. 좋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바로 이거죠, 여러분. 이런 차를 사야죠. 이런 차는 무조건 사야 됩니다. 쓸만하잖아요. 그리고 아주 깨끗합니다. 보세요. 가죽 시트, 그리고 크롬 휠. 보세요. 가죽 매트까지 정말 깔끔하게 관리를 잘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전면부 모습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9인치 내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본네트 깨끗하고요. 외관은 말할 것도 없이 정말 깨끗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운전석의 모습, 전동 시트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시트가 아주 깨끗해요. 보시면 이렇게 컵홀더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트, 그리고 시트 아주 깨끗하죠. 그리고 이렇게 핸들 모습, 버튼 시동, 후방 카메라 모습, 뒷좌석 열선 2단계 올라가고요. 가죽의 박음질도 괜찮은 편입니다. 자, 이 차량 어떤가요? 나쁘지 않죠? 좋습니다. 하이패스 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자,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어떤 차량일까요? 자, 다음 모델은 볼게요. 잠깐만요. 자, 다음 모델은 조금 저렴한 모델 한번 보겠습니다. 1490만원. 가격대가 아주 저렴하죠. 그 이유가 주행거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20만 킬로. 자, 4륜구동의 유라시아 에디션 20만 킬로 탔지만 저는 추천드릴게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옵션은 똑같이 좋습니다. 그리고 차 자체가 20만 킬로 탔어도 깔끔하고 오래오래 탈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이 탈 수 있습니다. 그 점도 걱정하지 마세요. 색상은 청색입니다. 그 대신 내연은 6%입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하고 미세누유도 없어요. 나름 관리를 잘 하시면서 20만 킬로를 타셨기 때문에 이 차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빨간색은 조금 부담스럽죠? 하지만 볼게요. 자, 빨간색 G4 렉스턴. 애완동물을 키우시는 분이 계시다면 추천드릴게요. 빨간색이랑 강아지랑 아주 잘 어울립니다. 자, 1170만원 이륜구동이고 럭셔리 등급, 그리고 원색은 원래 하얀색이었습니다. 원판은 하얀색이었고 빨강색으로 전에 타셨던 분께서 도색을 하셨어요. 자, 19년식이고 20만 킬로 1170만원. 일단 가격 자체가 코란도 스포츠보다 저렴하죠. 자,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가격 자체가 코란도 스포츠보다 쌉니다. 자, 이런 차가 몇 대나 있을까요? 이렇게 싼 차. 자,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리고 미세누유도 없네요. 좋죠. 이 정도면 뭐 너무 좋죠. 이 정도면 저 같으면 살 것 같아요. 일단 가격만 봤을 때는 정말 저렴해요. 통풍 시트 기본이고요. 자, 그리고 walk-in까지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미끄럼 방지 옵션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 모습 보입니다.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주행거리 조금 짧은 차량 헤리티지 등급이네요. 일단 등급 자체가 가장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차값 자체가 조금 높은 편이죠. 자, 2,550만원, 58,000km, 18년식 완전 무사고 차량 4륜 구동이고요. 뒷부분에 보시면 견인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브라운 시트로 장착되어 있어요. 멋있죠? 그리고 5인승입니다. Around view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파워 트렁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갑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멋지게도 이 차량은 썬루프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 차량 어떤가요? 그리고 이렇게 열선 통풍 들어가고요. 그리고 메모리 3단계까지 올라갑니다. 도어 트림 자체가 상당히 고급진 가죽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버튼 시동이 들어갑니다. 좋죠? 자, 트렁크의 공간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luggage screen까지 장착되어 있어요. 마음에 들죠? 이 정도면. 좋습니다. 추천드릴게요. 완전 무사고 차량 검정색이었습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다음 모델은 유라시아 에디션 모델인데요. 이 차량 2120만원, 5만 킬로입니다. 일단 주행거리가 짧죠. 그래서 추천드릴게요. 색상은 청색입니다. 진한 청색. 이 차는 7인승이에요. 그리고 4륜 구동 있고요. 2륜 구동으로 표시됐지만 4륜을 추가하셨어요. 그래서 4륜 됩니다. 자, 2120만원이고 5만 킬로, 18년식. 일단 가격이 좀 저렴하죠. 그리고 시트의 상태도 나빠 보이진 않아요. 타이어 tread 80% 정도 남아 보이고요. 파워 트렁크 있습니다. 그리고 견인장치 되어 있어요.
자, 트렁크의 공간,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통풍 시트까지 좌우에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다 있습니다. 매연은 3%밖에 나오지 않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좋죠. 이 정도면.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전부 다 볼게요. 일단은 최대한 많이 볼게요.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한 대씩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차를 사기 위해서는 발품을 팔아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죠. 자, 모든 중고가 그렇잖아요. 자, 다음 모델은 마제스티 스페셜. 옵션이 아주 좋죠. 등급이 좋은 겁니다. 그리고 4륜 구동, 완전 무사고 전동 트렁크 들어가고요. 측방 경보기 들어갑니다. 자, 시트 보세요. 키 2개 있고요. 조수석에 전동이 들어갑니다. 매트가 아주 깔끔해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트렁크의 버튼 전동이고요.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4륜 구동, 그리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갑니다. 마제스티 멋진 기아봉이 보이죠. 그리고 측방 감지기 옵션 보입니다. 키 2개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모습, 내비게이션 모습 다 보이고요. 자, 어떤 거예요, 이 차량? 자, 시트 아주 깔끔 깔끔 깔끔하죠. 추천드릴게요. 하얀색 바디. 자, LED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사고도 전혀 없었기 때문에 완벽하죠. 매연은 2%밖에 안 나옵니다. 완전 무사하고 미세누유도 없는 모습. 완벽한 차량이죠. 이 정도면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바로 프라임 등급. 자, 프라임. 자, 4륜 구동이고 1850만원. 가격 자체가 정말 저렴하죠. 매입했을 당시에 찍었던 사진입니다. 지금 제가 오늘 소개하는 차량은 전부 다 9월 달에 가져왔기 때문에 전부 다 신입생 모델이고 아주 따끈따끈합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매해야 됩니다. 그래야 좋은 컨디션을 가져갈 수 있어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20인치 휠을 장착했습니다. 이 차량. 자, 버튼 시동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홀드 기능, 전자 파킹 기능까지 다 있어요. 4륜 구동도 되고요. 이 차량도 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자, 사고는 없었죠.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차량 추천드릴게요. 매연은 3%. 사고가 전혀 없었고 완전 무사고인데 범퍼가 아마 교환이 됐었나 보네요. 범퍼 정도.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어떤 차량일까요? 자, 유라시아 에디션 하얀색 바디 한번 또 볼게요. 자, 2690만원 렉스턴 4 G4입니다. 4륜 구동에 이 차량 1인 신조 모델이에요. 하얀색이고 그리고 7인승입니다. 외관은 진짜 우람하고 듬직해 보입니다. 자, 2690만원, 27,000km. 일단 주행거리도 아주 좋아요. 이 정도면. 검정 시트입니다. 어때요, 이 차? 나쁘지 않죠. 통풍 양쪽으로 다 들어가고요. 오토 홀드 기능, 전자파킹 기능, 4륜 구동 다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트렁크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통풍 시트 보이죠? 그리고 around view 멋지죠? Around view가 있습니다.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측후방 감지기 옵션 들어가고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그리고 사고는 전혀 없었던 건 아니고 트렁크 lid에 하나 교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이 차량 매연 2%. 와우, 좋네요. 이 차 직방이죠. 2만 킬로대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다음 모델은 아주 저렴한 편인데요. 바로 이 차인데요. 자, 이 차 색상은 약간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이고 1990만 원. 일단 가격이 많이 떨어졌죠. 주행거리 때문에 그래요. 11만 킬로입니다. 4륜 구동이고 1인 신조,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된 모델. 보면 사이드 스텝이 있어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성능 점검 먼저 볼게요. 매연 1% 좋네요. 매연 1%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완벽하죠. 바로 이거죠, 여러분. 이런 차를 사야 됩니다. 그래야 뒤탈이 없고 오래오래 장기간 타실 수 있습니다. 믿어보세요. 진짜입니다. 자, 이런 차량 사세요. 아주 완벽하잖아요. 파워 트렁크 옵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있고요. 통풍 시트 있습니다. 1인 신조라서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다음 모델 어떤 차를 볼까요? 자, 다음 모델은 다크 그레이 색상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2470만원 8월 말에 매입했습니다. 8월달 말에 매입한 차량까지만 추천드릴게요. 오늘. 자, 2470만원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모델, 그리고 around view가 있어요. 색상 자체가 정말 예쁘게 잘 나왔죠. 이 색상. 아, 검정색보다 개인적으로 더 이쁘지 않나요? 자, 주행거리 아주 좋습니다. 58,000km, 19년식. 와우, 너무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좀 타고 싶지만 개인적으로 제 차가 있기 때문에 못 타는 거죠. 자, 보시면 사이드 스텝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트렁크. 트렁크의 공간 아주 깨끗하게 정성을 다해서 트렁크를 꾸몄죠. 그리고 around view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들어가고요. 측후방 감지기 옵션까지 들어옵니다. 자, 옆모습 어때요? 와우, 너무 깔끔해요. 이 차량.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량 마음에 듭니다. 너무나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추천드릴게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매연은 고작 4%. 자, 완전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 바로 이거죠, 여러분. 이런 차를 사셔야 됩니다. 고객님들, 이런 차를 사십시오. 자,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어떤 차 볼까요? 3천만 원 넘으면 좀 그렇죠. 너무 비싸잖아요. 굳이 3천까지 넘은 차량 보지 마세요. 굳이. 가격이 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 자, 다음 차량 볼게요. 다음 차량도 하얀색입니다. 자, 하얀색 바디고요.
자, 이 차량 한번 볼게요. 1780만원. 일단 가격 자체는 괜찮죠. 싼 편입니다. 자, 주행거리 때문에 그렇죠. 13만 킬로, 18년식입니다. 4륜구동이고요. 하얀색 바디입니다. 사이드 스텝 있어요. 이 차량 어떤가요? 일단 가격이 좀 부담이 없죠. 1780이라. 개인적으로 2000 이하면 좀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2000 넘으면 조금 부담되죠. 지갑이 좀 부담되죠. 아무래도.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1780만원. 자, 이 차량 괜찮은 모델인가요? 이 차량 볼까요 한번? 통풍은 다 기본으로 있습니다. 자, 성능 점검 볼게요. 오, 도어교환 하나만 있고요. 매연 3%입니다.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오, 이 정도면 괜찮죠. 이런 차는 사십시오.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오래오래 탈 수 있습니다. 이런 차량 구매하십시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이렇게 3000 넘는 차량은 제가 추천 안 드릴게요. 굳이 너무 비쌉니다. 헤리티지 스페셜 등급이지만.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모델도 역시나 하얀색 바디인데요. 이번에도 헤리티지 등급. 그리고 2450만원, 65,000km입니다. 검정 시트네요. 하얀색 바디고요. 주행거리 너무 좋죠. 성능 점검 먼저 볼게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리고 매연 3%, 그리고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좋습니다. 이 차량. 타이어 트레드 좋습니다. 80%. 와우. 그리고 옵션이 아주 많이 들어와 있네요. 측후방 감지기 옵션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그리고 통풍, 메모리 시트까지 전부 다 있네요. 좋아요. 파워 트렁크까지 있습니다. 좋습니다. 트렁크의 공간 깨끗하게 썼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다 있습니다. 하이패스까지 있고요. 자, 추천드릴게요. 2450만원. 이 정도면 좋은 차입니다. 추천드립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어떤 차량 볼까요? 바로 마제스티 한번 볼게요. 아무래도 마제스티가 멋지잖아요. 이름 자체가 마초 냄새가 납니다. 자, 마제스티 4륜 구동에 2750만원. 오, 20년식이네요. 그리고 6만 킬로. 청색입니다. 오늘 청색이 좀 많네요. 자, 8월 29일에 매입한 차량입니다. 색상은 청색 그리고 검정 시트입니다. 마제스티 20년식. 나쁘진 않죠. 너무 좋아요. 오, 타이어 트레드 80% 이상 남았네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측후방 감지기까지 있습니다. 측후방 감지기까지. 좋아요. 뒷좌석 열선 시트, 파워 트렁크까지 있고요. 트렁크의 공간도 깔끔하게 잘 썼습니다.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2750만원. 자, 사고는 전혀 없었습니다. 좋습니다. 미세누유도 없네요. 좋습니다. 좋아요. 아무것도 없네요. 깨끗합니다. 오, 매연 0%. 와우, 너무 관리가 잘 됐네요. 이 차량 추천드립니다. 사운드 시스템. 이 차량은 인피니티 프리미엄 사운드 추가한 모델입니다. 참고로 사운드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볼게요.
자, 어떤 차량이 또 가성비가 있냐면요. 자, 사지 말아야 할 차, 사야 되는 차 두 가지로 갈리기 때문에 무조건 사야 되는 차, 그런 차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모델. 자, 마제스티 모델인데요. 1729만원 모델이 있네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거든요. 와, 주행거리 10만 킬로. 블랙 헤드라이닝이 되고요. 좋습니다. 나쁘진 않은데요. 10만 킬로대. 성능 점검 보시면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매연 3%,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색상이 나빠 보이지 않죠? 깨끗하고 좋아 보입니다. 이 차량 어때요? 색상 이쁘죠? 마제스티 4륜 구동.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볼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 보겠습니다. 8월 말에 매입한 차량까지 쓸만한 차량은 다 봤습니다. 더 이상은 없어요. 자, 4륜 구동의 유라시아 에디션 1870만원, 18년식에 8만 킬로입니다. 주행거리가 좋죠. 썬루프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의 공간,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통풍 시트 양쪽에 있고요. 홀더 기능, 4륜 구동, 전자 파킹 기능 있고요. 그리고 자, 썬루프 있죠. 멋지게. 파워 트렁크 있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 됩니다. 전동 시트 되고요. 자, 그리고 파워 트렁크 있다고 했죠. 그리고 통풍 들어옵니다. 이 차량 어떤가요? 나쁘지 않죠. 자, 이 차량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음성인식, 핸들 열선까지 다 됩니다. 자, 트렁크의 공간도 다. 이 차량 추천드립니다. 검정 색상 1870만원. 일단 가격이 너무 싸죠. 8만 킬로. 사고 있을 것 같아요. 역시나 뒤쪽에 두 개 교환이 있었군요. 좋습니다. 일단은 괜찮아요. 미세누유 없고요. 이 정도면 그래도 가격이 싸고 매연도 없고요. 거의. 그리고 가격이 싸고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저는 이런 차 좋아합니다. 추천드릴게요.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멋진 차량 많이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G4 렉스턴 차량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도 많은 차량, 렉스턴 스포츠, 코란도 스포츠 많이 가지고 올게요. 감사합니다.